안녕하세요. 송복섭 의원입니다. 먼저 2차 정례회에서 발언 기회를 주신 진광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불철주야 군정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박정현 군수님, 조대우 부군수님, 그리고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맡은 업무를 물론 코로나 감염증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집행부의 조직과 업무 중에 평소 관심을 갖고 있던 개선 사항에 대하여 그 필요성을 부각시키고자 합니다. 업무 유형을 보면 코로나19 감염증 확산 방지처럼 어떤 상황 발생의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행정력을 집중할 상황이 계속되기도 하며 때로는 계절적으로 한시적 시간을 두고 처리되는 업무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공직자 여러분이 맡고 있는 각각의 다양한 분야별 업무는 그 업무마다 부여 국민의 삶과 행복을 위한 각각의 자양분처럼 연계되어져 있다고 봅니다. 이것은 어느 한 분야의 업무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업무가 소중하며 책임감 있게 다루어져야 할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우리 국민 모두의 실생활에 필요한 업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반복 순환되는 업무, 지원과 보호의 업무, 통제와 허가, 편의 및 기반시설 설치 업무 등 국민들의 다양한 국민 욕구에 반응하는 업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공무원들의 전문성과 책임감은 더욱 증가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전문 분야 중에 전기 관련 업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기는 우리 실생활에서 뗄 수 없는 필수 에너지 자원입니다. 더욱이 전기를 다루거나 취급함에 있어서는 일반 업무와 달리 위험성을 갖고 있어 전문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위험성이 따르는 타 분야의 업무들은 대부분 전문기관이나 전문 조직에게 위탁 관리하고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만 전기 가로등 관리 업무는 직영 업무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시설과 관련된 생활민원도 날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주민생활과 밀접한 민원이 전기뿐만은 아니지만 타 분야의 관리 업무는 적절한 별도의 조직, 즉 관아, 팀, 단위화 시스템, 민간 위탁 등으로 관리에 적정을 기하여 처리되고 있습니다. 주민 실생활과 밀접한 민원 부분은 업무 처리에서 우선순위로 두어야 합니다.
별도의 전기 관련팀을 만들어 전기시설의 관리 체계화와 가로등 민원 등 증가되는 전기생활 민원에 효율적으로 대응하여 그 편익이 바로바로 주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적극 검토되어야 합니다. 지난 1차 정례회의 시 진행했던 행정사무감사 자료와 현재 관련 자료를 보면 전기 전문 인력은 공업직 11명, 운영직 5명, 공무직 2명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맡은 업무로는 가로등 3,903개소, 보안등 11,298개소, 총 15,201개소이며 계백장군 동상 등 시설에 부속되어 설치된 경관조명 7개소, 552등이 있습니다. 또한 읍면에 위치하고 있는 배수장 관리 4개소와 각 실과소 및 읍면에서 발주하고 있는 전기공사, 소방공사에 대한 설계 검토, 전기공사 감독 대행 등이 있습니다. 타 부서 전기공사 감독 사항으로는 문화체육관광과 백제 너울옛길 전망대 경관조명 등 10개 부서 26개 공구에 대하여 현장 감독 공무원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2개의 가로등 수리반을 연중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로등 수리반은 일주일 간격으로 16개 읍면을 순회하며 수리하고 있으며 올 한 해 노후 가로등 수리만 2,477개소를 정비하는 등 비가 올 경우만 감전사고 위험으로 옥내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 위험성 무릅쓰고 과부하된 업무에 시달리며 묵묵히 관련 업무에 충실히 임하고 있음을 현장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관련 업무 조직에 변화가 있어야 하는 시점입니다. 현재 전기 분야 조직은 도시건축과 경관 디자인팀 소속의 전기주무관으로 구성되어 있으나 현재 산재된 전기시설과 가로등 업무 등 전기 관련 업무를 담당하기엔 역부족이며 직원들의 사기마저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타 자치단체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충남 타시군에서 별도 팀으로 조직 구성된 것을 보면 서산시 민원생활팀, 아산시 가로등팀, 공주시 가로조명팀, 보령시 조명팀, 금산군에서는 가로조명팀 등 5개 시군이 전기직으로만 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직만을 팀으로 조직하여 운영할 경우 얻게 되는 장점으로는 첫째, 각 실과 소마다 각각 설치하여 관련하고 있는 경관조명시설은 물론 산재된 가로등 관리, 공사감독, 전기 업무를 통합 관리하여 체계적으로 효율성까지 확보할 수 있으며, 둘째, 전기공사, 감리 대행 등으로 예산 절감 부실 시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전기 전문인 팀장이 한 팀이 되어 소통하고 역할 증대로 이어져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등 사기 진작과 열심히 일하는 직장 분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조직 개편 시 반드시 가로조명 관리팀을 신설하여 전기직 공무원의 효율적인 업무 처리와 역할 증대 및 사기를 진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전기 관련 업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부여군의 업무 재진단과 조직 개편도 검토해 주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러한 행정조직의 변화와 혁신으로 신속한 행정, 공정한 행정, 친절한 행정, 그리고 책임지는 행정이 이루어져 늘 국민을 가까이에서 살펴야 할 것이며 앞으로 부여가 더욱 지속 발전하는 데 필요한 원동력과 활기 넘치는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여 주실 것을 강력히 제안드립니다. 저희 발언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